되찾을 인생의 봄. 내가 경험한 팽창형 임플란트.
아,
<laughs> 긴장되시죠?
이, 이 동영상을 보기는 많이 봤는데도 제가 하려니까 이게 좀.
편하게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이십일 년 이월에 하셨으니까, 이월 일일 하셨으니까 거의 진짜 한 팔, 칠 개월 정도 됐네요.
이월 일일 날. 예, 예.
육, 육, 칠 개월 정도 됐네요. 어떠셨어요? 괜찮으세요?
수술하는 당일은 그래서 물론 뭐 좀 많이 통증도 있었고 또 이제 수술하고 나서 그 집에 갔을 때도 아, 이 통증 때문에 상당히 힘들더라고 보니까는 예, 밑에 이게 이 고환도 상당히 부풀어 오르고 예.
음, 음, 음. 어, 그렇죠. 음낭 쪽이 많이 불, 부풀었죠.
그리고 이 통증도 이제 심하고 그래서 이제 일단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수술 후에 이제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는 좀 많이 좀 불편했습니다. 좀 아프고
아픈 게 어느 정도 가시던가요?
정확히 제가 뭐 그걸 이렇게 기억은 할 수가 없는데 한 달 넘었었던 것 같습니다.
한 달? 한 달 넘게도.
예, 예.
어. 워낙 여기가 이제 똑같이 수술을 해도 더 아파요.
네,
같은 정도의 손상을 입어도 똑같은 바늘 가지고 손끝에 찔렀을 때하고 손바닥 찔렀을 때하고 팔등 찔렀을 때하고 통증이 다르거든요.
예,
뭐 결과적으로는 손끝이 제일 아파요. 그런 이유가 여기가 다른 이유가 아니고 신경이 많이 몰려 있어서 그래요.
예, 예,
더 예민해요. 근데 이제 음경도 엄청 예민한 부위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가 원래 수술하면 통증을 많이 느끼게 돼요.
네, 예,
음. 어떤 분은 뭐 둔감하신 분은 삼 일만 해도 괜찮다고 하고 오래 가는 분은 막 진짜 한 삼 개월 가는 경우도 봐요.
음, 예,
그래서 전혀 이상한 건 아니에요.
네, 예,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laughs> 수술했는데 전혀 안 아프면 좋겠지만 어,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뭐 국소 마취도 하고 이것저것 하긴 하는데 전혀 안 아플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하시고 나셔서 그 자연 발기력은 좀 남아 있으세요? 어떠세요?
이- 있는 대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음, 어떤 자, 자극을 받고 그러면은, 이게 이 약간 이 혈액이 이제 좀 차는 느낌이 있더라고 보니까는.
네. 예, 예. 예, 예, 예.
근데 자극을 받지 않았을 경우에서는 이제 그런 느낌은 없는데, 이 펌프를 해가지고 이제 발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일종의 뭐 납작한 핫바처럼, 예, 그리 되고, 예, 예.
맞아요. 이게 약간 좀 하드, 약간 납작한 형태로 형태가 되죠.
근데 이제 시각이나 청각이나 아니면 촉각이라든지 그런 자극을 가했을 때는 귀두도 두툼해지고, 어, 이 음경 자체가 좀 두툼해지면서 두툼한 뭐 소세지, 동그란 소세지를 끼워 놓은 것처럼 자연 발기했을 때하고 좀 비슷하더라고 보니까요.
음, 음, 음. 이게 생긴 모양이 원래 사마귀 대가리처럼 이렇게 거꾸로 된 역삼각형 형태이기 때문에 그 원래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보니까요. 예. 네, 예. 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게 아까 제가 핫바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음, 음,
그 여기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섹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외부 이 뭐 자극을 이제 줬을 때 이게 귀두도 이제 두툼해지고 음경도 이제 두툼해지니까 그때 참 보기 좋더라고 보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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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미국에서 배웠을 때, 그때 배웠을 때, 그리고 대부분 거기서 수술을 한 결과들은 선생님 아까 얘기하셨던 핫바 있는 형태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나와요.
음.
거의 열이면 열, 백이면 백 거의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는 지금 같은 경우가 확률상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음. 네.
어, 수술 방법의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해면체를 거기는 완전히 이렇게 부셔서 없애버려요.
네. 음. 네.
그래 임플란트 들어가기 쉽기 때문에 지금도 대체로 그렇게 할 거예요.
음. 네.
근데 어, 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갔던 이유가 해면체의 기능이 약해져 있다 뿐이지 이게 기능이 좀 보존이 되면 아무래도 환자의 주관적인 그런 감각이 훨씬 좋아진단 말이에요. 이게 해면체가 무슨 뭐 없애야 될 조직은 아니란 거죠.
네. 음.
그래서 보존을 해놓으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저도 저절로 발기가 되는 거는 상상을 못했어요.
네.
예상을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제가 원했던 거는 혈류가 유지가 돼서 빨리 회복이 되는 거였으니까.
네.
그게 첫 번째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거고, 두 번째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게 뭐냐면 이게 똑같은 동맥이, 그러니까 공부, 먹여 살려야 되는 말 그대로 해면체 면적이 임플란트가 들어간 이후엔 옛날보다 줄어요.
네.
가령 옛날에 백이었으면 지금은 한 육십에서 오십 정도만 공급을 할 거란 말이에요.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전보다 더 원활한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반응이 더 좋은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이 두 가지를 저는 예상을 못했어요.
네.
이렇게 하기 전에는. 오히려 임플란트를 안 했을 때보다 그 성적인 자극을 받았을 때 음경으로 혈류가 가는 그 반응이 더 오래 지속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 지금. 왜냐하면 옛날보다는 공급해야 될 양이 줄었으니까 동맥의 부담이 그만큼 적은 거거든요.
네. 처음에 이제 그 이걸 하고 이제 섹스를 할 때는 아, 이게 좀, 이 통증이 좀 있더라고 보니까요.
음.
한 육 주, 칠 주째인가 그때 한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이제 그 시나고로 지나면서 이제 제가 해보니까 뭐 그 부분이 있어가지고는 섹스에서는 이제 만족을 합니다.
음. 음.
만족을 하는데 다만 이제 <laughs> 이게 이제 펌프로서 이제 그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이제 물을 뺐을 때 이제 이 뭐 옆에서 만지고 하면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음. 음.
그죠?
그쵸. 예.
그래서 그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조금 이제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음. 이제 선생님 임플란트 모델은 좀 두꺼워요.
네,
이게 음경 사이즈가 좋은 편이셨기 때문에 이게 실린더 좀 두껍고 힘이 좋은 걸 넣어야 돼요.
네,
안 그러면은 초반에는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되면 아마 그 부드러운 모델들은 실린더가 힘을 못, 못 받아줘서 터지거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사이즈가 큰 사람들은 큰 거에 맞게끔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실린더 좀 뻣뻣하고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불편함이 있을 수 있죠.
네, 음, 네,
그래도 제가 볼 때는 만지질 않아서는 특별히 알아채진 못할 것 같던데요.
예, 예. 그, 그 부분은 조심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laughs> 그러한 부분.
<laughs> 아무튼 어, 전반적으로 경과는 괜찮으시네요.
네. 네.
지금 사이즈를 보니까 굵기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네. 네.
예전에 수술 전에 구 점 이였는데 어, 삼 주차 정도 됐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지금 십일 센티미터거든요.
네. 네.
거의 아마 요거 조금 더 좋아질라나 그럴 거예요.
음. 네.
길이 같은 경우는 수술 전에 십 센티미터였는데 수술 직후에는 십이 센티미터까지 갔다가 한 삼 주 지나서 쟀을 때 줄어들었어요.
네.
구 점 오 센티미터로 줄었어요.
네. 음.
그랬다 지금은 십 점 오 센티미터 됐거든요.
네.
연습을 더 하시면은 직후의 길이만큼 더 좋아지실 테니까요.
네.
연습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경과 좋으시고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